계약 시 입주까지 5% 들어오면 되고요.
입주까지 5%인가요?
예, 5%만 들어오면 되고요.
네.
중도금은 60%가 무이자로 진행됩니다.
무이자고요.
예, 그다음
이렇게 오시면은 팀장님께서 개개인에 맞춘 자금 설계까지 다 해주신다고 하시니까요.
네.
걱정하시지 마시고 바로 오셔가지고 상담을 받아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아, 네.
34평 84타입이 253세대로 지금 안에 구조 먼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아, 네.
그러시면 지금 우측으로 팬트리, 입구 팬트리가 하나 있고요.
와.
요것도 확장을 할 때는 안에 싹 다 선반을 다 해드립니다.
아, 선반을 다 해주시는 건가요?
예, 예, 선반 다 해드립니다.
아, 선반까지 해서 입구 팬트리가 있고요.
네.
네.
그다음에 좌측으로는 신발장이 있고요. 신발장도 칸이 4칸으로 되어 있어요. 넉넉하게. 와, 공간이 수납할 수 있는 공간이 충분하거든요. 들어오시면은 좌측으로 공용 화장실 있고요. 방 3개, 화장실 2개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네.
타일이 굉장히 고급스럽네요.
네, 맞아요.
그죠?
포세린 타일.
타일이 또 이렇게 빅 타일이에요. 이게 타일이 크면은 또 이게 또 더, 예, 세련되고 고가거든요.
청소하기도 좋아요. 네. 아, 맞아요.
<laughs> 예. 그리고 이렇게 또 이렇게 센스 있게 지문을 묻히지 않으셔도 되게끔 요렇게, 예, 요렇게 또 되어 있네요.
저는 그건 또 못 봤네요. <laughs> 소장님 확실히 꼼꼼하십니다.
그죠?
네.
이게 요즘은 밑에 이렇게까지 센스 있게 배려를 다 하시더라고요.
아, 네.
이렇게 또 수납하실 수 있게끔 되어 있고, 수전도 아메리칸 스탠다드 많이 선호하시는 건데 이렇게 또 깔끔하게 이렇게 되어 있고요.
예.
첫 번째 작은 방이고요.
예, 붙박이장이 있고요.
자, 붙박이장. 여기는 이제 키 큰 옷, 키 큰 장이 이렇게, 예, 긴 옷들 걸어 놓으시면 되시고, 여기도 위아래 저기 위에 이제 선반까지 해서, 그죠?
네, 예, 키큰장이 들어가 있어요. 예. 아, 선반도 돼 있네요.
예, 알뜰하게 다 수납을 하실 수 있게끔 되어 있네요.
네, 서랍장도 또 세 칸이 들어가 있습니다.
예, 자녀를 두신 분들은 이런 거 있으시면은 참 좋으시겠더라고요. 거울이 다 있어서, 그죠?
네네. 네. 예.
여기가 이제 두 번째 작은 방이네요.
네네.
아, 네.
크기는 비슷해요. 근데 저는 요렇게 인테리어 하니까 너무 이쁘더라고요.
지금 약간 갤러리 온 것 같지 않나요?
맞아요.
맞죠, 팀장님?
<laughs>
그죠? 너무 깔끔하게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런 인테리어 좀 괜찮네요.
예, 괜찮아요.
그죠? 여기도 이제 반창이지만 창이 커요. 그죠? 예, 창이 커서 이제 환기나 채광이 잘 될 것 같습니다.
네, 예. 네. 개인 취미 생활 공간으로 꾸며놓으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네.
운동 좋아하시는 분들은 또 운동방으로 꾸미셔도 되고.
운동방으로.
네.
네.
<laughs> 저희 84 타입의 거실이네요.
<laughs> 네, 거실입니다.
네.
저희 84 타입 같은 경우는 요 한 타입밖에 없는데 모두가 남향으로 배치가 돼 있어요.
아, 네네. 아, 모두가 남향으로 되어 있습니까?
예, 남향 배치입니다.
아, 정말 모두 남향으로 맞죠. 이게 나오기가 요즘 힘든데 여기는 전 세대가 그러면 남향 배치가 되어 있는 건가요?
네. 남동도 지금 25평 같은 경우는 남동도 있어요.
네.
근데 남향.
근데 84 타입은 남향으로 되어 있네요.
네, 남향으로 되어 있습니다.
아, 고민 안 하셔도 되실 것 같아요.
<laughs> 네, 타입도 한 타입이니까 고민할 일이 없습니다.
네, 다 남향으로 되어 있고. 네. 그러니까요. 네.
그리고 여기에서 지금 주방까지 보시면은 폭 길이가 상당히 길어요.
그리고 네. 아,
예, 저희들 물론 폭도 넓지만은 이 길이가 저희들이 중간에 아일랜드 식탁이 있는데 이쪽으로 오시면
네. 거실에서 부엌까지 길이감이 굉장하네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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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네.
그리고 여기 6인용 식탁이 들어가 있는데도 불구하고 좁지가 않아요.
지금 6인용 식탁 있어도 요 공간이, 그죠?
네, 상당히 넓죠.
네.
예.
전혀 좁지 않고, 예, 넉넉하게 다 되어 있네요.
<laughs>
아, 지금 이 싱크대 자체가 굉장히 길어요.
예. 예, 맞아요, 맞아요.
그죠?
그 다음에 이렇게 환풍기도 크게 들어가 있고요. 내부 팬트리도 있는데 내부 팬트리도 상당히 방 하나, 조그만 방 하나, 미니 방 하나 크기에 들어가 있어요.
맞습니다. 저희 요즘 알파룸, 알파룸 하는데, 그죠?
네.
정말 알파룸 공간처럼 이렇게 창문까지 해서 지금 시스템 선반 이렇게 기역자 하고도 여기 공간이 네, 넓어요.
네. 네. 네, 맞습니다.
예.
<laughs>
진짜 이게 주방 옆에 이렇게 팬트리장 있는 거 주부님도 굉장히 좋아하시잖아요.
네.
그죠? 또 입구에도 팬트리장이 있거든요. 근데 여기까지 또 팬트리장이 있어요.
네.
그래서 정말 수납은 걱정 안 하셔도 되실 것 같아요.
네.
네.
맞습니다. 제가 말씀드렸지 건조기 올라가도 공간이 넓다고. 이게 너무 깝깝해서 큰 게 안 올라가는 경우도 있는데 저희들이 워낙 이게 공간이 넓어서 대형이 올라가도 돼요.
아, 네.
예.
이 워시타워 해도 지금 위에 공간이 충분히 넓다고, 그죠?
예. 예, 예.
지금 안쪽으로 실외기실이 이렇게 배치가 되어 있고요.
네.
다용도실에 또 창이 있어서 제습이나 곰팡이 이런 거 걱정 안 하셔도 되겠고, 인테리어 효과도 많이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맞습니다. 네.
네. 이 공간은 그러면은 저희가 선택할 수 있는 공간인가요?
네, 선택입니다.
아, 요즘 많이들 이렇게 홈바라고 해서 이런 거 많이 하시거든요.
네, 맞아요.
그죠? 네, 이런 것도 한번 주부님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어요. 이게, 아, 여기 안방인가요?
배려. <laughs> 예.
와, 안방 넓은데요, 팀장님?
소장님하고 거리가 너무 멀죠?
<laughs> 네, 너무 멀리 계신데요.
<laughs> 맞아요.
안방이 넓어요. 네.
침대에 요즘은 부부가 따로 더블로 쓰시거든요.
아, 맞습니다.
두 개 놓으셔도 돼요.
네네.
네, 공간이.
아, 예, 침대 싱글 2개를 놓으셔도 괜찮을 만큼 공간이 되어 있고요.
예, 싱글 두 개. 네, 맞아요. 네, 예, 맞아요.
혹시나 저는 사실은 좀 붙박이장을 좀 좋아하는 편인데 여기 붙박이장을 어느 정도 설치를 하신다고 해도 공간이 괜찮은 것 같아요.
네, 괜찮습니다.
그죠? 네.
왜냐면 저 지금 화장대에서부터 여기까지 붙박이장을 설치하셔도 돼요.
네네. 그렇죠.
예.
네네. 하셔도 공간이 괜찮을 것 같고요.
맞습니다. 네.
베란다?
<laughs> 건조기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안쪽으로 이제 피난구 설치되어 있고요. 여기가 이제 84타입 드레스룸이네요.
예.
와, 깊이감이 다릅니다.
예. 깊이, 맞아요.
네, 깊이감이 다르네요, 여러분.
맞아요.
와, 여기 또 창이 이렇게 크게 되어 있고요.
창문도 다. 예.
양쪽에 지금 시스템 선반을 이렇게 다 설치를 다 했는데, 와, 옷 정말 많이 걸 수 있을 것 같거든요.
네. 네, 예.
그죠? 네.
저는 요런 서랍장이 많이 들어가 있어서 너무 좋아요. 우리 니트 같은 거.
맞아요. 팀장님, 저도 이런 게 꼭 필요하다고 생각하거든요.
예, 맞아요. 예.
이렇게 물론 요즘 많이 옷을 걸어 두시지만 그래도 이런 서랍장이 좀 있어야 속옷이나 작은 옷들이나 이런 소품들은 이렇게 깔끔하게 정리를 하실 수가 있더라고요.
네. 네, 예. 맞아요.
네, 여기 아래까지 다 깔끔하게 다 되어 있네요.
어머, 이게, 예, 요 공간에 예, 터치식 조명이 들어가 있고요.
네, 터치식. 그리고 파우더장 아래는 또 이렇게 다 하부장은 끝까지 다 서랍이 되어 있네요.
예쁘죠? 네.
부부 욕실이네요.
예.
팀장님, 확실히 밝은 게 욕실까지 좀 이렇게 모든 색상이 밝아요. 그죠?
네.
예, 밝고 타일 자체도 너무 밝고 그리고
계약자분들이 그러세요. 와, 이 집은 너무 밝아서 좋다.
너무 좋아요. 네, 집은 밝은 게 좋잖아요. 그죠?
맞아요, 맞아요.
예, 여기는 남향인데 또 안이 전부 다 너무 밝고 창도 많아요. 창도 크고 그래서 채광도 잘 되고 이제 일조권도 문제가 없을 것 같아요.
맞습니다.
그죠?
네, 네.
그리고 여기가 또 동간거리도 넓다 보니까 그죠?
네.
세대 간섭도 없을 것 같고 정말 구조도 안에 너무 잘 되는 것 같아요.
맞아요. 오셔가지고 대출이든 세금이든 기존에 있는 집을 매도하는 시기도 제가 최대한 도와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오시면은 팀장님께서 개개인에 맞춘 자금 설계까지 다 해주신다고 하시니까요.
네.
걱정하시지 마시고 바로 오셔가지고 상담을 받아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저녁에 마치고 늦게 또 예약만 하시면 가능합니다.